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현대 싼타페 TM이고요. 디젤 2.0 엔진의 이륜구동 프레스티지 등급 되겠습니다. 판매가는 2,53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기본 정보입니다. 2020년 1월에 최초 등록했고 2020년형입니다. 연료는 경유를 사용하고요. 색상은 흰색 바디, 주행거리는 65,000km 주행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상세 사진입니다. 이렇게 정면 측면이고요. 정면 모습, 측면 모습, 뒤쪽 측면, 후면 모습 되겠습니다. 네, 브라운 시트가 예뻐 보이는 앞좌석 모습이고요. 뒷좌석도 참 예쁘네요. 핸들 모습이고요. 계기판 65,000km 보고 계시고요. 앞좌석 전체의 모습, 센터 fascia 이렇게 생겼습니다. 미션봉 근처의 모습들이고요. 네, HUD 장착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질 좋고요. 블루링크가 탑재가 된 하이패스 룸미러와 블랙박스 보이고 있고요. 네, 전동 트렁크고요. 네, 트렁크 열어놓고 찍어봤습니다. 네, 이거 측방경보, 차선 이탈, 네, 옵션 다 들어가 있고요. 후석 통풍구, 메모리 시트도 여기 보이고 있고요. 뒷좌석 커튼도 있습니다. 네, 엔진 는 모습, 휠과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성능 점검 기록부입니다. 용도 변경 이력 없음, 어디 하나 교체가 없는 완전 무사고. 자동차 세부 상태는 원동기, 변속기 5월 양호 패스했고요. 동력 전달 장치 외 나머지 항목 또한 5월 양호 모두 패스한 성능이 너무나 좋은 싼타페 TM이 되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SUV, 바로 싼타페 TM입니다. 흰색 바디, 호불호가 없는 가장 인기가 좋은 흰색 바디가 되겠고요. 2020년 이제 65,000 탔는데 비교적 괜찮은 주행거리의 차량이라고 표현하고 싶고요. 물론 뭐 차선 이탈, 측방경보 옵션 좋은 거 보고 계시고요. 또 실내가 이렇게 예쁜 갈색 톤의 투톤 가죽 시트가 아주 인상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HUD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운전함에 있으셔서 안전한 드라이빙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네, 본 차량에 관심 있는 분께서는 부부카 이명균 팀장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